남자 금강 2부 17번 멘토 태권도장 안주현, 청 국가대표 온세미로 태권도장 송호인, 홍 4코트 대기.
바로. 쉬어. 회전.
남자 금강 2부 18번 브레인음 홍룡 태권도장 양일순, 청 멘토 태권도장 김대성, 홍 2코트 대기. 알려드립니다. 대학부 단체전 복식전 16강 단체전 여초 고학년부 8강 선수 전원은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출전.
대학부 단체전 복식전 16강 단체전 여초 고학년부 8강 선수 전원은 선수 대기실에 대기 바랍니다.
준비. 시작.
여자 금강 2부 1번 국가대표 온세미로 태권도장 신승아, 청 아라 태권도장 장민희, 홍 3코트 대기.
바로. 쉬어. 회전. 출전. 차렷. 경례.
시작.